안녕하세요. 꽃돌이 주식차트의 꽃돌이입니다. 자, 12월 1일 드디어 12월 첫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모두 시장이 괜찮았길 바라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코스피 지수도 좋았고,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도 같이 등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전체적인 항공 주식들이 많이 눈에 띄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역시나 대형 항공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 대형 회사 치고 굉장히 높은 수익을 내준 상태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아시아나항공을 가져가신 분들이라면 아마 지금 계속 들고 계신 분들은 아마 큰 이익을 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늘 지켜는 보고 있지만 또 이제 하루하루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편차가 조금 큰 항공주이기 때문에 이득을 보신 분들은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져온 주식은 먼저 자비스입니다. 자비스가 오늘 29.82%로 2895원에 장을 마감했고, 굉장히 보시면은 11월 20일 날 파란색 봉이 쭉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굉장히 등락이 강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비스에 들어가시거나 내일을 한 번 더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전에 초반에 빠르게 치고 빠지시거나 아니면은 내일 장추세에 따라서 좀 더 길게 가져가신 걸 추천을 드리는데, 오늘 29% 먹고 나오신 분들은 굉장히 축하드리고 내일도 한 번 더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가져온 것은 아시아나 IDT입니다. 아시아나 IDT도 아까 말씀드린 아시아나항공 그쪽에 가지고 있는 계열사이지만 18.03%로 오늘 그래도 아시아나 중에는 가장 눈에 띄게 많이 올랐어요. 그렇지만 아시아나가 조금 떨어질 때면 지체 없이 같이 쭉 떨어진 주기 때문에 혹시 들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장을 한 번 더 파악하실 때 조금 더 아시아나 쪽은 눈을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보시면 9월 3일부터 쭉 12월 1일까지 정말 오를 때 엄청 오르고 그닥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있는 주가 아니기 때문에 빠질 때 아마 쭉쭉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빠지는 흐름을 놓치시면은 큰 불이익을 받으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계속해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항상 가지고 오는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쭉 빠지다가 지금 다시 빨간 점등들이 좀 보이는데 오늘도 10%까지 다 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전 중에 장을 잠깐 봤을 때 10% 정도 이득을 보다가 다시 이제 쭉 가서 4%에서 다시 한번 단단하게 굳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어느 정도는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지금 2,000원 후반대를 계속 고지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차트적인 거나 지금 거래량을 봤을 때, 그리고 호재적으로 봤을 때 이번 달 안에 3,000원을 끌어올릴 것 같아요. 3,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금액이 이제 조금 5% 이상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아니라면 그냥 하루하루 단타를 들어가시는 거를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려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가지고 계신 거겠지만, 그래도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큰 호재 빼고 지금 큰 등락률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쭉 어느 정도는 나오실 분들은 나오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루 단타 치시는 분들만 그에 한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지금 등락률이 오전 중에 가장 많고요. 오후에는 쭉 이제 다지기 하는 분들에서 이제 아니면 내일을 좀 멀리 보시는 분들이 미리 사놓는 추세인 것 같아가지고 들어가실 때 다시 한번 그 금액대, 그리고 본인이 목표로 하는 금액대에 저점을 찾으셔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내일에 나오면 2,700원에서 2,600원 사이에서 조금 장이 오르락 내락 하다가 또 그때가 가장 좋은 거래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12월 1일 주식 차트 한번 분석해 봤고요. 12월 2일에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의 차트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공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